중국 길림성 집안시. 1300여 년 전만 해도 고구려의 땅이었다. 최근 개혁, 개방의 물결과 함께 대도시로 탈바꿈하고 있는 집안은 400년간 고구려의 수도였다. 고구려는 이때 최전성기였다. 집안은 도시 전체가 고구려의 유적지다. 광개토대왕, 장수왕의 무덤 등 고구려 무덤만 해도 12,000여 개가 넘는다. 바로 이곳에 광개토대왕 비가 있다. 고구려의 장수왕이 자신의 아버지인 광개토대왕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만든 것이다. 중국에서 광개토대왕 비는 호태왕비로 불린다. 호태왕은 왕 중의 왕이란 뜻이다. 414년에 세워진 광개토대왕 비는 높이 6m 39cm에 달하는 거대한 비석이다. 여기엔 1800여 자가 쓰여 있는데 현존하는 우리 역사 기록 중 가장 오래된 것 중에 하나다. 고구려 멸망 이후 묻혀있던 광개토대왕 비가 새롭게 발견된 것은 1884년. 고구려의 멸망과 함께 그동안 광개토대왕비도 시간 속에 묻혀버렸기 때문이다. 더구나 청나라 때는 집안 일대가 봉금지역으로 출입이 금지되면서 광개토대왕비는 철저하게 외부와 차단되기도 했다. 이 비는 우리나라에 알려지기 전부터 중국의 금석학자들 사이에서 탁본으로 잘 알려졌다고 한다. 비문의 서체가 독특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이다. 동북아시아의 고대사 연구에 가장 중요한 금석문으로 한중일 삼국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광개토대왕비. 이 비는 광개토대왕 사후 오늘날까지 1500년을 이렇게 서 있었다. 광개토대왕비에는 모두 1775글자가 새겨져 있다. 그 한자 한자는 1500여 년 전 광개토대왕과 고구려의 역사를 증언하는 소중한 기록이다. 광개토대왕비는 수많은 고구려의 비밀을 그 속에 간직하고 있다.
저는 지금 실물 크기로 복원한 이 광개토대왕비 옆에 서 있습니다. 우리 역사상 가장 큰 비석인데요. 참 대단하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이 규모에서 고구려 사람들의 대륙적인 기질이 느껴지는데요. 이 높이가 6m 39cm나 됩니다. 아파트 3층 정도의 높이라면 실감이 나십니까?
이 비석만 큰 게 아니라 글자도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이 글자 한자가 이 손바닥만 한 게 내면에 모두 1,700여 자를 새겨놨습니다. 이 비문의 내용을 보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자, 그 첫 번째 부분에는 고구려의 건국 신화가 나와 있습니다. 또 가운데에는 광개토대왕의 정복전쟁기록, 또 마지막으로는 광개토대왕의 묘를 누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를 보면 광개토대왕의 이름이 쓰여져 있습니다. 국강상 광개토경 평안호태왕. 좀 길지요. 여기서 국강상이란 광개토대왕이 묻힌 언덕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고, 또 광개토경은 땅을 넓혔다는 광개토대왕의 업적, 그리고 평안은 백성을 편안히 다스렸다는 뜻, 호태왕은 왕 중의 왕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